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2 3월 31일자 정기점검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인데요. 일단 4월 1일이 아니고 수요일날 점검이 진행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점검은 8시부터 오후 2시까지 6시간 동안 진행이 되고요. 업데이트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내용들로만 봤을 때는 저번 주에 업데이트했던 내용들과 크게 다른 점은 없을 것 같은데 하나씩 좀 중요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보시면은 첫 번째 내용이 무한의 탑이 81층부터 90층까지 확장이 됩니다. 서큐버스가 나오게 되고 그 다음 백집사가 나와요. 서큐버스는 항상 많이 나왔었던 애들이죠. 세 마리가 동시에 나오게 되고 또 이제 가장 완고는 도발 스킬을 사용을 합니다. 만약에 출혈에 걸린다고 하면은 스콧을 데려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백집사는 꼭두각시 세우고요. 영웅들을 변이시킵니다. 이거는 새로 나오는 그런 CC기인 것 같은데 원래 백집사한테는 없었었죠. 백집사도 한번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저는 현재 80층까지는 다 완료를 시켜놓은 상태예요. 분노불사 없으면 또 80층까지 깨기 많이 힘들기 때문에 공략을 한번 잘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한의 탑 밸런스가 조정이 됩니다. 13개 층에 등장하는 몬스터, 20층과 뭐 40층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셨던 몬스터들의 공방생이 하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부 패시브 고급 영웅들 앙리랑 길란 스콧의 패시브 효과가 20m에서 100m로 늘어나게 됩니다. 신규 진영 3개도 같이 포함이 되네요. 새로 나오는데 적중 진영, 그 다음에 포격 진영 2단계, 공격 진영 2단계가 생기는데 방어력 상태 이상 적중이 생기네요. 야, 이거는 그래도 PVP에서는 쓸만하긴 할 것 같아요. 네, 요거랑 이제 포격 진영도 지금 사수형 2명에다가 앞에 전열에 만능형이 들어가는데 포일린 정도? 만능형 들어갈 만한 게 뭐 있을까요? 원래 기존의 포격 진영이 방어력이랑 그 다음 방어 받는 피해였는데 앞열의 공속과 중열의 공속입니다. 아, 전열 발데르용이 될 수도 있겠다. 전열 발데르용이나 혹은 그냥 공격속도 자체만으로도 다른 캐릭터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멜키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공격 진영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중열 공속이랑 후열 공속. 야, 공격 진영도 원래는 그 앞에 121이었는데 지금은 112로 돼가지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사용이 될 만한 것 같기는 해요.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시련의 미궁이 새로 바뀌게 되는데 이번에는 섬광의 시련이라고 나와 있어요. 보상은 당연히 똑같고요. 자세한 내용들은 나와 있지 않네요. 어떤 캐릭터들이 나오게 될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점검 이후부터니까 여러분들 시련의 미궁 아직 안 깨신 분들은 미리 깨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목요일날 초기화가 되는 게 아니고 내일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지금 안 깨신 분들은 꼭 깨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영웅들이 리메이크가 됩니다. 첫 번째 리메이크 되는 캐릭터는 델론즈, 그 다음 두 번째는 전플 크리스예요. 일단 델론즈부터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전설 공격형이죠.
워낙에 많이 안 쓰던 캐릭터라서 궁극기가 굉장히 개수가 높았던 거, 데미지가 어느 정도 잘 나왔던 거 빼고는 그렇게 효율이 없었던 캐릭터인데 기존의 패시브부터 볼게요. 모든 아군에게 피해 증가 효과를 부여했었는데 지금은 모든 아군에게 피해 증가 플러스 모든 공격이 치명타로 발동이 됩니다. 공격력은 좀 잘못 남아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모든 공격이 치명타로 발동이 되기 때문에 아마 델론즈한테는 굳이 치명타 세트가 아니라 그냥 공격 세트만 껴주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사신의 난무, 그 원형 범위로 광역 범위를 주면서 40%의 침묵 효과를 부여를 했었는데 지금은 퍼센테이지 자체가 높아졌네요. 범위 공격하는 건 그대로인데 한 2배 이상 가량 이 공격력의 퍼센테이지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침묵 효과도 같이 부여를 해주고요. 이거는 개수만 좀 높아졌네요. 그리고 죽음의 일격, 단일 딜을 주면서 회복량 감소 효과를 100%로 부여를 했었는데 지금은 회복량 감소는 필요가 없어졌고 개수 똑같으면서 침묵 대상에게 공격력에 추가 피해를 줍니다. 그냥 데미지를 좀 더 넣어주는 그런 스킬인 것 같아요. 보면은 결투장에서 딱히 쓸만한 그런 내용들은 안 나와 있어요. 사신의 심판 보시면은 대상에게 순간이동하면서 퍼센테이지 피해주고 1번, 2번 스킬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됩니다. 굉장히 빠르게 잡는 속도가 중요한 이 게임에서 너무 조건부라서 많이 사용을 안 했었는데, 그리고 데미지가 좀 많이 낮게 들어갔죠. 대상에게 순간이동하면서 퍼센테이지 피해가 좀 낮아졌네요. 그 다음에 100% 확률로 회복량 감소 효과를 부여를 합니다. 지원형 우선 공격이에요. 카린이라던가 아킬라를 먼저 때리는 건 좋긴 한데 워낙에 그 CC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게 사용을 하려면은 침묵 효과 말고는 크게 달라지는 점이 이게 좋을까요? 궁극기가 많이 세졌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궁극기에서 이 퍼센테이지 피해주는 거는 똑같아요. 근데 원래 기존에는 생명력 비례 추가 피해였는데 현재는 방무 피해로 바뀌었습니다. 굉장히 데미지가 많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치명타가 무조건적으로 터지기 때문에 결투장에서 사용을 할 거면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침묵 효과, 좀 애매한 감은 있기는 있어요. 델론즈가 궁극기 게이지가 가장 짧긴 한데 진짜 그거예요. 미스벨벳처럼 데미지 폭딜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공식 방송에서도 말씀을 했듯이 이제 미벨과 거의 동급으로 친다고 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미벨처럼 이렇게 치명타에 대한 시너지를 좀 주면서 애초에 그 데미지 자체를 폭딜을 넣을 수 있게끔 바꿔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미스벨벳은 은신 스킬로 인해서 결투장에서도 어느 정도 쓰기는 쓰잖아요. 얘는 잘 모르겠어요. 결투장에서 잘 사용이 될지는 한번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점플 크리스인데요. 점플 크리스가 효과가 좀 미비하다고 해서 점플급이 아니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많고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점플 등급의 세기가 약하다는 분들이 많았어요.
지금 보시면은 범위는 똑같습니다. 퍼센테이지도 똑같고, 일단 첫 번째가 30%의 확률이 10% 정도가 더 증가를 했습니다. 패시브가 아니고 일반 액티브 스킬이고요. 애초에 그냥 크리스 자체는 즉사에 대한 효과를 많이 높여줬네요. 20%에서 30%, 그 다음에 40%에서 60%로 효과를 올려줬습니다. 이게 즉사가 잘 안 걸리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내놓은 것 같은데, 만약에 이게 패치가 된다고 하면은 즉사가 너무 잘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기는 해요. 얘도 그나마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희소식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실제로 결투장에서 사용하는 모습을 봐야지만 효과가 적용이 되는지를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방청 필드가 또 개선이 됩니다. 잊혀진 기억을 제작을 할 수가 있는 이 신규 재료 아이템 기억의 흔적이 드랍이 되네요. 하지만 이거는 월 1회씩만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밑에 보시면은 지금 잊혀진 기억이 있고 기억의 흔적이라고 해서 1000개를 모아야지만 만들 수가 있는 건데, 어차피 월 1회이기 때문에 한 달 안에는 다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느 정도의 드랍률이 될지는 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방청 필드 쉬움에서 매우 어려움 난이도 성장 던전 티켓과 그 다음에 4인 8인 레이드 티켓 확률이 개선이 됩니다. 드랍률이 이제 좀 상승이 되는 건데, 방청 필드 쉬움에서는 레이드 티켓 하향과 그 다음에 성장 드랍률이 상향이 되고요. 보통에서는 성장 티켓, 그 다음에 4인 8인 상향, 그리고 방청 필드 어려움에서 매우 어려움은 둘 다 상향이 되네요. 쉬움에서만 레이드 티켓이 하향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전반적으로 상향이 되니까 저희한테는 희소식이긴 하죠. 그리고 출석 체크 보상도 같이 변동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제 출석판이 변동이 되면서 아예 초기화가 되는 게 아니고, 내가 만약에 25일까지 받았으면 다음 26일차 때는 그 다음 보상으로 해서 받게 되는 거예요. 어쨌든 초기화가 되지 않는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용병 단장 출석 보상 보시면은 뉴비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는 일단 골드부터가 거의 한 40배가 늘어나게 됐어요. 엄청나게 많이 퍼줍니다. 너무나도 온도 차이가 클 정도로 확 바뀌었어요. 지금 루비도 5배가 증가를 했고요. 지도 50개가 이제 희귀 플러스 영웅 선택권 3개. 야, 이거는 히플 멜리사, 뭐 히플 캐릭터들 거의 다 받을 수가 있겠네요. 딱 필요한 것들은. 요것과 이제 성녀 카린, 불멸 아일린에서 카린으로 바뀌게 됐고요. 신규 유저분들은 무조건 카린 하나씩은 가지고 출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다음 일반 출석 보상, 신규 말고 기존 유저분들한테도 지금 30만, 루비도 많이 강화가 됐고요. 다른 것들 쭉쭉쭉 많기는 한데 마지막에 나와 있는 게 전설 영웅 소환권. 이거는 랜덤이긴 하지만 전설이 확정적으로 하나 받을 수 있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 토파즈랑 뭐 지도도 상당히 많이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복귀 유저분들 출석 보상입니다. 일단 골드부터 해서 30배가 늘어났어요. 30배부터 해서 지도도 2000개, 20배가 늘어났고요. 여러가지 루비도 굉장히 많이 나왔네요. 네, 엄청나게 보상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 정도로 해야지 그나마 복귀 유저분들이 복귀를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지, 복귀 유저분들 이 출석 보상에는 전설 선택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밑에 쪽에 아킬라까지 포함해서 여태까지 나왔던 신규 캐릭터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선택이에요. 아, 근데 이거 이렇게 나오면 최근에 캐릭터 뽑으려고 노력 많이 하셨던 분들에 대한 그 수고가 확 날아가 버릴 것 같은데, 아무튼 복귀 유저분들한테는 굉장히 희소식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투 UI가 좀 개선이 돼요. 전투 시스템 좀 더 활발하게 가능하도록 집결 버튼과 그 다음에 targeting UI 크기가 커지게 될 것 같네요. 여기에 보이는 게 커 보이진 않는데 이게 좀 더 커진다고 하네요. 얼마나 커지는 거죠? 지금하고 딱히 큰 차이는 없는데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다음 결투장 일반전과 경쟁전 밸런스가 좀 조정이 됩니다. 벨트까지 같이 조정이 되는데요. 그랜드부터 슈페 등급 보시면은 2600개에서 3000개, 이제 레전드 등급부터 좀 달라지게 되고요. 그 아래까지는 뭐 비슷합니다. 그랜드에서는 400개, 슈페리어 등급에서는 600개 정도씩 각각 증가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벨트도 보시면 와, 챔피언 1등급이 모든 스킬 레벨 4레벨이네요. 증가를 하게 되고, 그랜드에서는 모든 스킬 레벨 2레벨에서 패시브 하나가 증가가 되고요. 슈페리어 등급은 궁극기까지 하나가 더 증가를 하게 됩니다. 레전드 등급은 애초에 모든 스킬 레벨 3레벨이 증가를 하게 되고요. 이것도 상당히 증가가 잘 되긴 하는데 슈페리어 등급만 하더라도 꽤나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리고 그랜드 등급 주차하시는 분들도 처음에 패시브 레벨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나리오 깰 때는 저항 캐릭터들한테 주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항 캐릭터 그 패시브 효과가 좀 더 증가를 하게 돼서 조금이나마 수월하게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등급들도 이렇게 좀 많다는 거. 그 다음에 내일 업데이트에서 확률업이 되는 거는 델론즈, 기존 나와 있는 거 지금 전설 세인과 포함해서 델론즈가 이제 확률업 소환이 된다는 거. 근데 뽑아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델론즈 리뷰를 한번 해드리고 나서 그때 이후에 뽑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한번 선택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소통화세나 공식 방송을 한 다음에 이 출석 체크 이벤트가 새로 생겼어요. 7일 동안 진행이 되는 건데 뭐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있고요. 마지막에는 이 전설 영웅 소환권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도 똑같이 최근에 나왔던 아킬라까지 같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도소모 이벤트 당연히 나오죠. 지금 나올 때예요. 지도소모 이벤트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길드전 무한의 탑 이벤트가 굉장히 많네요. 뭐 이거는 뭐 여러분들 여러가지 그냥 추가적인 보상 챙겨가는 그런 소소한 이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해서 오류 및 개선사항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만한 게 방청필드에서 신규 전설 세인 특정 지형에 갇히던 거 움직이지 못하는 현상이 수정이 되고요. 뭐 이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요게 끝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내일 업데이트가 되는 내용들을 한번 말씀을 드린 건데, 보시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좋다고 생각할 만한 내용이 출석 체크 좀 보상 변경되는 거, 그 다음에 기억의 흔적으로 잊혀진 기억 전플 장식 하나를 만들 수 있는 하나의 더 방법이 생겼기 때문에 요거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드랍률도 마찬가지고요. 티켓 드랍률도 많이 상향이 되고, 네, 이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아, 신규 무한의 탑도 나오긴 하네요. 뭐 아무튼 이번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은 내용들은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드리고요. 이거 영상 포함을 해서 공식 방송에서 나왔던 그 오피셜적인 내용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개발자 노트에서 나온 내용들은 또 따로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나오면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개발자 노트에서 델론즈의 스킬 사용 순서가 변동이 돼 있는다고 나와 있는데, 아마 제 예상으로는 이 대상에게 순간이동하는 걸 먼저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것도 뭐 미스벨벳이나 모든 캐릭터들이 점프 뛰는 걸 먼저 사용을 하기 때문에 지원형 우선 공격 이거를 먼저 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랑 아무래도 이거 두 번째 사신의 난무 사용하고 죽음의 일격 사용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네, 아무튼 이렇게 내일 3월 31일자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바.